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침을 여는 묵상. 오늘의 묵상 본문은 이사야서 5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음이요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 사람들아 구하노니 이제 나와 내 포도원 사이에서 사리를 판단하라. 내가 내 포도원을 위하여 행한 것 외에 무엇을 더할 것이 있으리야. 내가 좋은 포도 맺기를 기다렸거늘 들포도를 맺음은 어찌 됨인고. 이제 내가 내 포도원을 어떻게 행할지를 너희에게 이르리라. 내가 그 울타리를 걷어 먹힘을 당하게 하며 그 담을 헐어 짓밟히게 할 것이요. 내가 그것을 황폐하게 하리니 다시는 가지를 자름이나 북을 돋우지 못하여 찔레와 가시가 날 것이며 내가 또 구름에게 명하여 그 위에 비를 내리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으니 무릇 만군의 여호와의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나무는 유다 사람이라. 그들에게 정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그들에게 공의를 바라셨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가혹에 가혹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며 빈틈이 없도록 하고 그 이 땅 가운데서 홀로 거주하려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내 귀에 말씀하시되 정녕히 허다한 가옥이 황폐하리니 크고 아름다울지라도 거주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열흘가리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 나겠고 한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하시도다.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이 연회에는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피리와 포도주를 갖추었어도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지 아니하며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무지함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힐 것이요 그들의 귀한 자는 굶주릴 것이요 무리는 목마를 것이라. 그러므로 스올이 욕심을 크게 내어 한량없이 그 입을 벌린즉 그들의 호화로움과 그들의 많은 무리와 그들이 떠드는 것과 그 중에서 즐거워하는 자가 거기에 빠질 것이라. 여느 사람은 굽으리고 존귀한 자는 낮아지고 오만한 자의 눈도 낮아질 것이로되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시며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니 그때에는 어린 양들이 자기 초장에 있는 것 같이 풀을 먹을 것이요 유리하는 자들이 부자의 버려진 밭에서 먹으리라. 아멘.
오늘의 묵상 제목은 최고의 열매를 맺는 삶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의 가치는 열매가 있는 삶으로 그 가치가 증명이 됩니다. 그렇다면 삶에서 맺어야 할 열매는 무엇입니까? 첫째는 1절에서 7절입니다. 사랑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포도원을 가꾸는 농부로 등장하십니다. 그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다고 노래합니다. 땅을 파서 돌을 제거하고 최고의 가치를 가진 최고의 품질인 포도나무를 심었습니다. 포도원에 대한 기대와 열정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포도원을 가꾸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기대와는 달리 그 포도원에서 거둔 포도는 들포도였습니다. 깊은 절망감 속에서 주인은 포도원에 대한 심판을 결정합니다. 울타리는 걷어지고 담은 허물어져 아무나 거기 들어가서 마음대로 짓밟게 할 것입니다. 가지는 잘려나가고 찔레와 가시가 포도원을 덮으며 비 한 방울조차 내리지 못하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포도원은 이스라엘 족속이요 그가 기뻐하시는 최상급 나무는 유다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바라셨던 것들은 정의와 공의였는데 포악과 부르짖음을 하나님께 돌려주었습니다. 표면상으로 하나님의 백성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우상숭배와 욕망의 노예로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 누구보다 수고하고 노력했던 것이 헛된 것으로 되고 기대했던 바가 무너질 때 분노하게 됩니다. 사랑의 노래로 출발했으나 결국엔 분노의 노예로 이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내 자신을 사랑하셨던 이유는 분명합니다. 내 자신의 열매를 맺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기 위함입니다. 내 자신을 온전히 주님의 사랑에 내어 맡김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도록 하시기 위해 내 자신의 마음의 밭을 잘 준비해 놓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마음의 밭에서 열리는 열매는 악하고 게으르고 분별력이 없고 방탕함의 열매들만 가득함을 봅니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오는 영양분을 섭취한 것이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나오는 좋지 않은 양분을 섭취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하나님에게서 진액을 빨아먹고 그리스도의 성품에까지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내 자신을 통해 원하시는 극상품 포도는 예수님의 마음을 닮은 사랑의 열매입니다. 사랑의 열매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가치를 증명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삶에서 맺어야 할 열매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는 8절에서 10절입니다. 절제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집에 집을 계속 더하고 밭에 밭을 계속 늘려 더 이상 남은 집과 밭이 없을 때까지 욕심껏 차지하여 그 땅에서 떵떵거리며 살려는 자들에게 화 있을진저라고 선포합니다. 이스라엘이 맺은 들포도는 탐욕입니다. 이들에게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가옥이 황폐해지고 거주할 수 없는 곳이 될 것입니다. 열흘갈이 포도원은 소 한 쌍이 열흘 동안 갈 만큼의 면적으로 약 2000평방미터 정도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나오는 포도주가 고작 한 바트 약 22리터에 불과합니다. 또한 한 호멜의 종자는 당나귀 한 마리에 실을 만큼의 양인 약 220리터입니다. 한 에바는 한 바트와 거의 같고 10분의 1 호멜에 해당합니다. 종자 한 가마 반을 뿌려서 간신히 약 22리터만 거둘 만큼 그 땅은 황폐해질 것입니다. 아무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할지라도 반역한 백성들에게는 척박한 땅이 되고 맙니다. 바울은 탐욕은 우상을 숭배하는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속한 죄악의 본성은 죽이라고 강조합니다. 내 마음의 밭이 죄악이 자라는 최고의 환경으로 만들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땅은 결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내 자신이 심은 대로 그 열매를 거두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밭에 어떤 씨앗을 심었는가에 따라 삶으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요즘 정부에서 내놓은 집값 안정을 위한 부동산 정책에 관해 이러쿵저러쿵 말들이 많습니다. 부자인 것이 결코 죄는 아닙니다. 그러나 나 혼자만 잘 살려고 하는 것은 분명 죄입니다. 함께 사는 사회를 추구하지 않고 혼자만 잘 살려고 탐욕을 가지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아무리 화려한 저택을 가지고 있고 은행 창고도 가득가득 틈이 없이 채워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부르시면 그 모든 것들은 무용지물이 되고 맙니다. 결국 탐욕과 욕망은 허무함으로 마침표를 찍게 될 것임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모든 것에서 절제의 열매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가치를 증명해야 하겠습니다. 끝으로 삶에서 맺어야 할 열매는 무엇입니까? 마지막 세 번째는 11절에서 17절입니다. 순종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탐욕으로 끌어모은 재산으로 그들은 끊임없이 쾌락을 즐겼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 독주를 마시며 밤이 깊도록 포도주에 취해 있었습니다. 부유함으로 자기 만족에 취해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주께서 그의 손으로 친히 이루신 일에는 도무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백성을 향해 하나님은 무지함으로 사로잡히겠고 굶주릴 것이고 목마를 것이라고 선언하십니다.
14절 말씀을 쉬운 성경으로 읽어봅니다. 무덤이 너희를 보고 입맛을 쩝쩝 다시며 한껏 입을 벌리고 있는 이유는 그들을 삼키기 위해서입니다. 백성들은 하나님이 기대하셨던 정의와 공의를 이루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정의롭고 공의로우신 분으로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악인들은 잠시 번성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마침내 멸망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는 귀를 단단히 틀어막고 세상이 원하는 소리에는 한껏 귀를 열어놓고 세상의 놀이문화에 흠뻑 빠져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돌아봅니다. 이기심에 빠져 나와 우리 가족만 잘 먹고 잘 살면 된다는 생각에 이웃의 아픔에 대해서는 무관심하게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돌아봅니다. 하나님이 내 자신에게 행하신 일들을 생각해 본다면 이렇게 살아서는 절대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악으로 갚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만하고 있지는 않은지 내 마음의 밭을 하나하나 살펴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 내리고 은혜의 단비와 햇빛을 받아 순종의 열매를 맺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가치를 증명해야 하겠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에게 접붙임 당한 가지처럼 하나님이 원하시는 최고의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내 안에 있는 탐욕과 방탕과 교만의 죄악을 버리고 겸허한 마음으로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빛이 있으라.